여호수아 5장 10절로 12절에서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된 자요, 할례를 행한 자요, 이제는 유월절을 지켜라. 유월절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잊지 말고 살아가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언약 백성 된 자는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에 늘 감사하면서 자신들을 애굽 땅 종살이 했던 곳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결코 잊지 말고 살아가라는 뜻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믿는 자가 잊지 말고 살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속하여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 삼아주신 그 은혜를 결코 잊지 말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 땅인 길갈에 진을 친 후에 그달 14일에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길갈에서 행한 일이 두 가지 일이 있는데, 첫째는 요단을 건넌 것을 기념해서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요단을 건너서 이제는 가나안, 하나님의 언약하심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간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념비를 세우라고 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민수기 9장 1절로 2절 한번 보겠습니다. 민수기 9장 1절로 2절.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 해 첫째 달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월절을 그 정한 기일에 지키게 하라.
정월에 그렇지. 그 정한 기일에 지키게 하라. 구속함의 은혜를 결코 잊지 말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광야 가운데서도 지켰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했습니다. 이후에 이스라엘 자손들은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키지를 아니했다가 다시금 가나안에 들어온 이후에 처음으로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광야 가운데서는 지키지 못했어요. 지키고 싶어도 지킬 수가 없었지요. 그러니까 애굽에서 나온 후 40년 만에 유월절을 지킨 거예요. 그달 14일은 아빕월 14일로서 세상에 사는 날 동안에 구속함을 받은 것을 기억하여 살게 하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다른 것을 다 그 뒤로 하더라도 유월절만큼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제자들에게 지킬 것을 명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저녁에 제자들과 성만찬을 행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어요. 누가복음 22장 18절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18절. 누가복음 22장 18절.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완성인 천국에 들어가게 됨을 기념하여 지킬 것을 명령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가나안 땅, 하나님의 언약하심의 땅인, 하나님의 언약하심의 땅인 그 길갈에서 유월절을 지키라고 하신 것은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하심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기념하여서 이를 지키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물어볼 거예요, 다시.
길갈에서, 그러니까 길갈, 가나안 땅이에요. 가나안 땅에서 들어오자마자 유월절을 지키게 하신 것은 무슨 의미가 있다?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의 언약하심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왔다. 이를 기념하라는 거예요. 아멘. 11절로 12절에는 가나안에 도착하자 만나가 그쳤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나를 몇 년간 먹었다고요? 만나 몇 년간 먹었어? 애굽에서 나와서 먹기 시작했으니까 몇 년 먹은 거예요? 예?
광야 생활 40년.
그렇죠. 광야 생활 40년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만나를 먹이신 것입니다. 출애굽한 출애굽 2세들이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의 길갈에 진을 치고 유월절을 지킨 그 이튿날에 만나가 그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람셋을 출발한 이후에 40년 동안 만나를 먹은 것입니다. 자, 이 만나를 갖다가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이 있는데, 만나는요 매일매일 <coughs> 매일매일 주신 거예요. 그런데 딱 정해진 양만 주셨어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 양만 주셨어요. 그리고 마지막 안식일 전날, 안식일 전날은 두 배로 주셨어요. 두 배로 주셔서 그 만나를 어떻게 그 다음날에 먹어도 상하지를 않았습니다. 근데 그 전날에 안식일이 아닌 다른 날에 만나를 오늘 그 다 먹다가 어떻게 보니까 좀 적어. 좀 남겨놨다가 그냥 내일 먹어야지 하고서 남겨놓으면은 어떻게 했어요? 만나가 상해버렸어요. 네, 곰팡이 피워버렸어요. 그런데 안식일 날에는 상하지 않았어요. 왜? 안식일 날에는 만나가 그쳤어요. 안 내렸어요. 그러니까 안식일을 철저히 지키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믿는 자에게 만나를 주신 것은 믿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정해진 양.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생명의 양식인, 영의 양식인 그 만나를 통해서 살아가게끔 하셨습니다.
유월절의 이튿날에 만나가 그쳤다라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에 이른 후 이제는 그곳에서 생산되는 곡식을 먹어야만 했는데 광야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를 지을 수 없었던 이유로 없을 때에는 만나로서 그들을 먹을 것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와 환경에 따라서 달리 역사하십니다. 오늘날에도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이나 요단강이 갈라짐의 기적이나 여리고성의 무너짐과 같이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해 주님을 만남과 같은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시대와 그때에 합당하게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십니다. 실질적으로 있었던 얘기예요. 실질적으로 있었던 얘기인데 신학교에 들어간 신학생이에요. 그래가지고 신학생이 하나님께서 홍해를 건너시고 요단강을 건넜다는 그런 말씀을 읽었어요. 그래서 이 신학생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갖다 홍해를 건너고 말이야, 요단강을 건넜는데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면 갖다가 나에게도 역사하신다고 이런 믿음이 있었어요. 거기까지는 좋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한강으로 간 거예요. 한강으로 가가지고 내가 한강물에 뛰어들면 하나님께서 그냥 갈라주실 줄 알고 기도하고 거기서 기도하고서 한강으로 뛰어드는 거예요. 살았어요? 죽었어요?
죽었죠.
왜 그랬을까?
시대에 맞지 않은.
그렇죠. 요즘과 같이 시대에 그렇게 역사하시는 거 아니다 이 말이에요. 요즘도 여호수아가 기브온 골짜기에서 싸울 때에 해와 달아 멈추어라 그랬다고 아마 아무리 소리 지르고 명해봐요. 해와 달이 멈추냐고. 시대에 맞게끔 역사하시는 거예요. 아멘. 자, 잘 봐요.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믿음이 있음을 뭘로 통해서 보이셨냐면 표적입니다. 표적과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믿음 있는 백성들에게. 그러면 신약시대에는요. 신약시대에는 무엇을 통해서 역사하시느냐 이거예요. 믿는 자의 삶의 신앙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음을 이제는 그 실체가 되는 삶을 통해서 보여야 합니다. 그것이 갈라디아서 5장 22절이에요. 성령의 인도함 따라 살아가는 자들의 행실은, 그 행실은 첫째는 사랑과 인내와 온유와 겸손과, 그러면서 9가지 성령을 통한 9가지 열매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죠. 너 믿음 있느냐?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해서 얻을 수 있는 그 행실을 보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러니까 이제는 구약시대의 그런 모습과는 달라져야 합니다. 기적과 이적과 표적은 일어나지 않아요. 그런데 믿음 있는 자에게는 무엇을 요구하시느냐? 이제는 행실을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행실이 없는 자는 어떻게 한다? 잘라버리시겠다고까지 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15장에. 여호수아 5장 13절로 15절입니다. 13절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5장 13절. 읽어봐봐요. 거기서 누가 나타나는지 이제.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빼어서 예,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를 대적하는 자냐라고 물었어요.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그러니까 뭐라 그랬어요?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는지라 하는지라.
군대 장관으로 이제 왔는지라. 그러니까요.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예, 나의 주여. 그렇죠. 그러니까 뭐라 그랬어요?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예, 왜요?
네가 선 곳은 거룩함이라.
너는 이제부터 하나님의 종이다 이거예요. 종이니까 너가 선 그곳은 하나님의 거룩한 땅이니라. 누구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예? 나도요. 누구에게 이와 같은 일을 또 보여주셨어요? 모세에게. 모세가 떨기나무에 섰을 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지요. 모세야 모세야 하니까 모세가 뭐라 그랬어요? 주여 누구 시온이니까 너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다. 너 선 곳에서 발을 신을 벗어라. 그렇죠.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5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준 내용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5장에서 요단을 건넜어요. 요단을 건너서 제일 먼저 뭐 했어요? 요단을 건너서 길갈에서 제일 먼저 뭐 했어요? 할례를 행했어요. 할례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것을 증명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된 자여, 이제는 뭐 해라? 유월절을 지켜라. 유월절은 뭐라고요? 유월절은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잊지 말아라. 자, 이제 구속의 은혜를 유월절을 지켰어요. 이제는 뭐 하라고? 이제는 여호와의 군대요. 이제는 여호와의 군대가 너와 함께한다. 너는 이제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나가 싸워라. 너 혼자 싸우는 건 아니다. 너 뒤에는 누가 있다? 여호와의 군대가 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하심의 땅을 차지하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으로서 여호수아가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에 그로 하여금 일할 수 있도록 그에게 여호와의 군대 장관을 보내셨습니다. 여호수아 3장 7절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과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로 알게 하리라 하심같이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심에 그의 생존할 날 동안에 <coughs> 백성이 두려워하기를 모세를 두려워한 것 같이 하였더라 하신 말씀과도 같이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기를 여호와의 군대 장관을 그에게 보내어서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에 가까이 왔을 때에 그들과 함께 해 주시기를 군대 장관을 보내어서 함께 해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함께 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대로, 언약하신 대로 군대 장관을 보내어 함께 해 주시어 하나님은 언약하신 대로 약속을 지키시는 분으로서 여호수아가 약속을 지킬 만한 행위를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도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언약? 하나님의 행위 언약이다.
여호수아는 자신 앞에 칼을 들고 서 있는 사람에게 당신은 적편이냐 아니면 아군 편이냐고 물어보았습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의 앞을 가로막고 서 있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아니면 우리의 대적을 위하느냐라고 물어서 담대함의 신앙을 가지고 그를 두려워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러자 자신을 소개하는 군대 장관을 보이죠. 여호수아는 자신의 앞을 막고 서 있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대적을 위하느냐라고 물어서 담대함의 신앙을 가지고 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물었을 때에 그는 자신을 소개하기를 나는 여호와의 군대 장관으로 이제 왔다라고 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함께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대로 여호와의 군대 장관을 보내어 함께해 주시기를 어떻게 싸웠는지 한번 봅시다. 그러면 그 여호와의 군대 장관과 함께 여호수아가 어떻게 싸웠는지 봅시다. 여호수아 10장 11절 한번 봅시다. 여호수아 10장 11절 뭘로 싸웠는지 한번 봅시다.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벳브온의 비탈에서 내려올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를 곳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내려갈 때에 뭘로? 우박으로. 그렇죠. 죽은 것보다 우박에 맞아 죽은 자가, 그래서 우박으로 갖다 그냥 싸워서 이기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담대하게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서 나가 싸우니까 하나님께서는 군대 장관으로 하여금 우박을 통해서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물리치셨어요. 여호수아 10장 42절도 한번 읽어봐요. 10장 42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신 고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싸우신 고로 단번에 취해버렸다. 언약하신 대로 여호수아와 함께하였고 여호와의 군대 장관은 그를 도와서 가나안의 일곱 족속과 싸웠습니다. 여호수아가 자신을 돕는 자가 누구인지를 알고 엎드려 경배했습니다. 여호수아는 자신의 앞을 가로막고 서 있는 사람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을 돕기 위해 보냄을 받은 여호와의 군대 장관임을 알고서는 그에게 엎드려 경배하기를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영적인 순발력을 발휘해서 즉각적으로 무조건적인 순종의 의미로 엎드려 그에게 경배했습니다. 이런 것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영적인 순발력이 있는 자.
그리고 그 앞에 무조건 순종할 수 있는 여호수아, 이런 신앙이 있어야 합니다. 아멘. 여호수아의 순종의 모습이 보이죠. 여호수아가 자신을 돕기 위해 온 사람이 여호와의 군대 장관임을 알고서 그에게 엎드려 경배할 때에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그랬어요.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군대 장관에게 엎드려 경배할 때에 그는 여호수아에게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라고 했어. 이는 모세가 호렙산에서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그를 만날 때에도 이와 같이 행하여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으로서 거룩하지 못한 여호수아가 하나님을 배웁기 위해서는 거룩한 장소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너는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했습니다. 거룩한 장소에서 거룩하신 하나님을 뵙기를 원한다면 거룩한 너의 행실이 요구된다. 아멘. 너 하나님 뵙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너의 행실부터 거룩한 행실을 보여라. 히브리서 12장 14절이죠. 한번 읽어봅시다. 히브리서 12장 14절. 히브리서 12장 14절. 읽어요. 읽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따르라. 왜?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거룩하지 못하면 하나님을 뵙지를 못한다. 자신은 거룩하신 분이므로 거룩하지 못한 자는 자신을 가까이 할 수가 없음을 말했습니다. 거룩하신 분을 배웁기를 원하는 너는 구별되이 행할 것을 여호수아로 하여금 가르치셨습니다. 믿는 자는 하나님을 알아갈수록 믿는 자는 하나님의 거룩성을 닮아가는 것은 당연한 사실로서 하나님은 자신은 거룩한 자이시니 너희도 그 일을 행하는 모든 일 가운데서 거룩한 자가 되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믿는 자는 거룩함이라는 것을 어떤 행위로서의 거룩함만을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자가 되라 하심은 믿는 자는 거룩하신 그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세상과 구별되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행하는 자가 되라는 것이지 무슨 행위로 말미암아 거룩함을 말하는 것은 결코 아니다라는 거예요. 아멘. 따로 구별되었다 이거예요. 자, 따로 구별된 것이 있는데 우리에게 따로 구별되어서 지킬 것을 요구하고 계시는데 뭘까요? 첫째, 예? 제일 먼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따로 구별된 것을 보이라고 하셨는데 뭘까요? 그렇게 얘기했잖아.
촬영하는데.
구별된 시간, 구별된 시간을 뭘로? 주일, 구별된 헌금, 그리고 구별된 예물, 그것을 요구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함이 없는 여리고와의 전쟁은 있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로 하여금 말씀하심에 순종하지를 아니하면은 여리고와의 전쟁을 행할 수가 없음을 알리기 위해서 너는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하여서 그에게 순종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예, 여호수아는 어떤 변명이나 대꾸함이 없이 즉각적으로 순종했습니다. 이와 같이 가나안의 전쟁을 앞둔 여호수아는 즉각적으로 순종할 때에 여리고성과 전쟁할 수 있음을 뜻해서 순종하는 자라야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가 있다. 아멘. 오직 주의 종이 취할 태도는 자신의 어떤 생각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께서 명령하심에 즉각적으로 순종함을 알게 하여서 전쟁의 승리는 순종함 가운데 주어짐을 알게 했습니다. 여호와께 속한 전쟁에서의 승리는 믿는 자의 순종함 가운데 주어진다는 거예요. 뭐라고요? 여호와께 속한 전쟁에서의 승리는 믿는 자의 순종함 가운데 주어진다. 그럼 오늘날의 전쟁은요? 오늘날의 전쟁도 여호와의 전쟁이에요? 이런 것도 잘 몰라요, 오늘날. 응? 오늘날에 갖다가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싸우는 것도 여호와의 전쟁이에요? 참 답답해요. 그냥 전쟁만 일어나면 갖다가 무조건 여호와의 전쟁이라고. 그따구 그냥 소리 나고. 그냥 자신들 욕심에 의해서 싸우는 거지, 갖다 무슨 여호와의 전쟁이에요?
여호와께 속한 전쟁은, 전쟁의 승리는 뭘로 말미암아서 이루어진다? 믿는 자의 순종함 가운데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여호수아 5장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뭐예요? 너 할례 행하라. 유월절 지켜라. 여호와의 군대와 함께 나가 싸워라. 뭘 전부 다 요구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뭘 전부 다 요구하는 거예요?
순종.
순종이에요. 절대적인 순종을 요구하는 거예요. 아멘. 내일부터는 여호수아 6장이에요. 여리고성과의 전쟁이 이제 시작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믿는 자의 순종을 요구하시는 그 하나님을 배웠습니다. 거룩하지 못한 우리가 이제는 신발을 벗고 하나님을 배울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 앞에서 여호와의 군대와 함께 나가 싸울 수 있는 담대함의 신앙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내 마음속 가운데서 물리칠 수 있는 담대함의 신앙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